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스가랴 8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18쪽 스가랴 8장 1절에서 13절까지 봉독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 하다가 예루살렘 가운데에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삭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삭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예, 하나님은 언약을 회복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 나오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게 오래된 말씀이에요.
새로운 말이 아니라 예전에 했던 말씀, 그것을 말하고요. 사실 신약 성경에서도 보면 새로운 말씀 새 계명이 있기는 있지만 그것은 옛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입는 것이 아니라 옛 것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하고 하나님의 구원 방식도 여전합니다. 짐승으로 제물을 드렸던 것을 거룩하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렇게 우리가 구원받은 것처럼 구약과 신약이 이어지듯이 새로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취해 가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신랑이 아닌 다른 남자와 외도하는 것처럼 말씀하시고는 해요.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신부로도 삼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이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이 신랑과 신부의 관계가 될 수 있어요? 이런 관계를 맺을 수가 없죠. 그렇지만 이렇게 될 수 있었던 것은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어떤 관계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아주 그냥 신부로 삼는다는 거예요. 그것도 부정한 여인을 거룩하게 만들어서 자신의 신부가 되게 한다는 것인데, 2절 말씀에 보면 그래서 이 말을 하시는 겁니다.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이 말씀이 이와 같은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어요. 우리를 신부로 삼으신 하나님의 그 마음을 헤아리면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죠. 하나님의 분노와 질투는 인간의 죄악에 대한 반응입니다. 그런데 감정적인 반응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반응이죠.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아는 분노나 질투 같은 거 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속성에 맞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나 하는 질투와 분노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하고 계신 하나님의 분노와 질투는 그럼 무엇일까요? 죄악된 인간을 어떻게든 거룩으로 초대하고 싶은 하나님의 그 마음이 죄를 더 사랑하는 이들을 향한 분노요 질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분노하시고 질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사랑의 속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인간의 죄악된 행동과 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시고, 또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들이 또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질투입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면 그게 우상이거든요. 그러면 죽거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하는 거죠. 바꿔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런 하나님이 나의 마음에 들어올 때 나 역시 하나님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걸 깨달으면 우리는 순간순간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가 종종 일부러 그런 건 아니지만 죄의 속성이 하나님보다 다른 것과 친하게 되는 거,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마음을 쏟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소스라치게 놀래서 다시 돌아가게 되죠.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거룩하신 나의 신랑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죄 많은 나를 거룩한 신부로 맞이해 주셨습니다. 이때 거룩하려고 우리는 노력해서는 안 돼요. 무슨 말이야? 거룩하려고 노력을 해야지라고 생각하는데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찬양에 부른 것처럼 주님의 그 품으로 달려가야 됩니다. 그님의 주님의 그 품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다 한때 집 나간 탕자였어요. 그 집 나간 탕자가 해야 되는 것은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그분의 은혜 때문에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은 그래서 나의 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함이에요. 하나님의 선함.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걸 모르면 구원의 기쁨을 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은 딱 한 가지예요. 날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누구와도 바꿀 수 없습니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간을 지극히 사랑하시죠. 인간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사랑하거나 의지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좋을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 인간처럼 질투하는 거 아닙니다. 막 삐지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아, 오죽하면 이런 표현을 쓸까요? 아예 어린 아이들하고 요즘 그 놀아주는 아빠들 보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요? 아, 뭐 어떻게 뭐 애기처럼 저렇게 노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정말 아이를 사랑하는구나. 할아버지도 마찬가지예요. 할아버지도 어린아이들 앞에서는 뭐 꼼짝 못해요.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행동해요. 그럼 그 할아버지가 어린아이입니까? 아니죠. 그와 같이 눈높이를 맞추는 그분의 사랑 아니겠어요?
우리도 살다 보면 나에게 그렇게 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눈물이 나요. 이 지극한 사랑을 나에게 주신 것에서 한없이 감사하게 됩니다. 죄악으로 물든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뭐 지방에 사는 아들, 딸들이나 손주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는데 아, 이게 오지 않네요. 그러면 여러분 문 닫고 주무십니까? 문 열어놓고 전화해 주죠. 문 열어놓으니까 들어오라고. 하나님은 늘 문을 열어놓습니다. 그 문을 닫아놓고 두드리는 게 아니고 두드리는 순간 문이 열리는 것을 알게 되죠. 하나님의 분노와 진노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단순히 벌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죄의 심각성을 깨닫고 회개하도록 촉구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열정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심판을 하시겠대요. 그리고 동시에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들에게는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라고 해요. 이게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연약하여서 죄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고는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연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분노와 질투를 통해서 인간이 잘못된 그 자신의 그 잘못을 깨닫게 하고 돌아오기 위한 그 문을, 그 통로를 열어주는 것이죠. 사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분노와 이 질투가 여러 번 나옵니다. 왜 그렇게 자주 말씀하신지 몰라요. 이는 인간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이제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고 일컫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 황폐화돼 버린, 그래서 스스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부정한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그 성전을 무너뜨리고 성벽도 무너뜨릴 수밖에 없는 죄로 흥왕한 이 예루살렘이 다시 거룩한 도성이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은 거룩하지 않아요. 지금도 예루살렘은 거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은 우리에게 어떤 특정한 지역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 거룩한 도성입니다. 우리는 어느 도시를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런 식으로 거룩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의 하나님의 백성들로 늘어나는 것이 거룩한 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성전의 재건은 신앙의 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나라 이민족에도 이 성전의 재건 같은 신앙의 재건이 필요합니다. 그건 정말 우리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죠. 어린아이들이 거리에서 뛰놀고 노인들이 평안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고 말합니다. 평강과 기쁨의 소리잖아요. 아이들이 우는 소리가 아니라 아이들이 뛰노는 소리요. 그런 마을이 가장 생기 있는 마을 아니겠습니까? 다시 예루살렘은 사람들로 넘쳐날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비록 성전과 성전이 파괴되고 예루살렘이 멸망으로 황폐해졌지만 하나님의 회복으로 말미암아 다시 풍요로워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궁극적으로 이것은 하나님의 나라로 성취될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해가 뜨는 데서부터 해가 지는 곳까지 흩어버렸거든요. 근데 이제 반대로 어디에 있든 지구촌 구석구석에 있는 사람들을 다 다시금 모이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들을 향하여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난 너희 하나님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회복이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최절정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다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이 말씀을 듣고 듣고 또 들었지만 이 말씀을 느끼고 깨닫고 즐기는 사람은 많지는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이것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니, 우리가 누려야 그 신앙을 흘려보내죠. 어떤 신앙을 흘려보내겠어요? 내가 이것을 누려야 건강한 신앙으로 가정에서도 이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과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기다리고 또 기도해 줄 수 있지요. 이들의 조상과 맺은 언약을 다시 회복시키겠다는 건데 진리와 공의로 하겠다고 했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를 신실하게 실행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됐죠. 그래서 우리의 열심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열심으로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의 고민과 문제투성이 가운데 임하기를 소원하는 것입니다. 기대하는 것입니다. 황폐한 예루살렘이 성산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고 어떻게 이 폐허가 된 곳이 재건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이건 딱 한 단어로 말하면 순종입니다.
순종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합한다. 우리가 드릴 가장 귀한 제물도 순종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는 건 제일 좋은 것도 순종입니다. 그러고 보면 야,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고 하나님께 선물을 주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순종이구나. 그러니까 뭔가 고민이 있을 때 항상 생각해 봐요. 너는 무엇을 위한 것이냐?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냐? 라고 하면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이 내 마음의 중심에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 제가 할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 기뻐하게 할 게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할 게 뭘까요? 라고 하면 순종입니다. 그래서 예배의 결과가 순종이요. 기도의 결과가 순종이요. 말씀의 묵상의 결과가 순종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결과가 순종입니다. 결국은 순종이에요. 무엇을 원하고 구하고 회개하고 무엇을 하든 그 결과는 순종입니다. 회개의 결과도 순종입니다. 성도들 간의 사랑의 결과, 신앙 교제의 결과도 역시 순종입니다. 그 무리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사랑을 나누고 또 개선해야 될 걸 개선해보자라고 말하고 하면서 나오는 결과물은 순종입니다. 그게 기쁨이 되는 공동체예요. 와, 이 공동체가 계속해서 순종의 열매를 만들어 가는구나. 그 무엇도 아닙니다. 그 무엇도 아니라 순종이에요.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흥왕하고 순종을 통해서 감사하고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순종입니다. 하나님은 백성에게 말씀하시고 백성은 이 말씀을 듣고 있어요. 이게 최상의 하모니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안 하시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안 계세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근데 그 말을 듣고 있어요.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최고의 하모니죠. 이것 되면요, 큰 부흥이 일어납니다. 역사 가운데 매번 부흥은 이렇게 일어났어요. 기도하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또 그것을 들었을 때 큰 부흥이 일어나요. 각 개인의 삶도 그렇고 가정이나 교회 공동체나 민족에서도 큰 부흥이 일어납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기도할 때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씨앗이 뿌려지고 있어요. 그 씨앗이 땅에 심겨지고 있어요. 적당한 햇빛과 적당한 물과 기온이 또 바람이 불고 있어요. 땅에 심긴 씨앗이 되게 되면 틀림없이 열매가 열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평범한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평강이라는 거예요. 원래의 그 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은 새로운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로 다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때가 불행 끝, 행복의 시작이라는 신호탄이 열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이것을 다시 깨닫게 되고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이것을 매일 하는 것인데 이 일이 저와 여러분에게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 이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도 기도의 시간에 나왔으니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범한 일상, 거기에 평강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뛰노는 기쁨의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걸 바라보는 흐뭇한 모습도 있습니다. 일상의 삶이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니, 이것은 하나님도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기쁨을 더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곤고한 사람에게 이 말씀이 들리기를 소원합니다. 육이 고난하면 영도 고난해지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평강으로 치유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을 보고 만나고 듣는 아버지 하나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대상이 있다면 또 그 대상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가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우리는 우리 자신과 가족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응답하시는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